안녕하세요, 우디쌤입니다. 요즘 미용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헤어, 메이크업, 피부, 네일 등 여러 뷰티 분야 종사를 하기 위한 자격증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종합미용면허증 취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종합미용면허증이란 헤어, 네일, 피부, 메이크업 등 모든 분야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예를 들어 헤어 미용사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다면 헤어 쪽으로만 창업이 가능하지만 요즘에는 네일, 속눈썹 샵을 같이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여러 분야의 뷰티샵을 운영하려면 각각의 자격증을 모두 취득해야 하는데 종합미용면허증을 준비한다면 더 효율적이겠죠? 실제로 뷰티 계열 쪽 창업을 희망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종합미용면허증 취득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러면 종합미용면허증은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미용 관련 특성화고를 졸업했을 경우. 두 번째, 일반 피부, 네일, 메이크업 등 4개 분야의 필기, 실기를 모두 합격했을 경우. 세 번째, 미용 관련 학과를 졸업했거나 이와 같은 학력으로 인정되는 학위를 취득했을 경우. 이렇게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한다면 자격증 신청이 가능합니다. 미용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았다면 4개의 미용 자격증을 모두 합격하거나 학력 조건을 충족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미용 자격증 4개를 모두 합격한다는 보장도 없고 미용학원에 들어가는 비용을 생각한다면 마지막 방법인 미용 전공 학위를 취득하는 것이 가장 쉽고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는 대학교에 직접 다니지 않고 온라인 수업만을 통해서 미용 관련 학위와 면허증을 동시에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건데요. 최종 학력이 고졸이신 분들은 80학점을 이수해 미용 전문학사를 취득하시면 되고, 전문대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36학점만 이수하시면 됩니다. 학점은행제로 미용 학위를 취득할 때 장점은 필기, 실기 시험을 보지 않고 온라인으로 수업만 들으면 되기 때문에 난이도가 매우 쉽다는 건데요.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종합미용면허증 취득도 가능하죠. 이렇게 학위를 받았다면 신분증과 증명사진 2장, 그리고 학위증과 함께 미용사 면허 신청서 한 부, 건강진단서를 준비해 가까운 구청 민원센터에 방문해 면허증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종합미용면허증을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시간과 비용을 아끼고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미용 전공 학위 취득에 대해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이나 상단의 카톡 아이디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